다른 사람들보다 머리카락이 더 빨리 빠지는 것처럼 보이는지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? 답은 그들의 유전자에 있을 뿐만 아니라 저산소증이라고 불리는 복잡한 과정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몸 또는 몸의 한 부분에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산소가 없을 때 발생하는 상태입니다. 여러분의 세포는 에너지를 생산하고 최적으로 기능하기 위해 산소가 필요합니다. 탈모는 여러분의 몸이나 몸의 한 부분에 충분한 산소가 없을 때 발생하는 저산소증이라고 불리는 과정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산소 부족은 모낭이 가늘고 짧은 털을 생산하게 하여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거나 심지어 대머리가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순환 불량과 높은 수준의 디하이드로테스토테론은 저산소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저산소증과 관련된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과 순환을 개선하고 디하이드로테스토테론 수치를 줄일 수 있는 치료법으로 고압산소 챔버가 도움이 됩니다.